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스페셜라이즈드에서 이렇게 피팅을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스페셜라이즈드 찾아왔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피팅을 받으러 왔는데요.
네.
피팅이 뭔가요?
일단은 수많은 부품들로 구성된 자전거를 이제 자신의 몸에, 라이더의 몸에 맞게, 자전거를 사람의 몸에 맞게 맞추는 것이 바로 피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왜 맞추는 거죠?
뭐 저희 한강이나 아니면 자전거 도로에서 보셨을 때 안장이 굉장히 낮다든가 혹은 뭐 팔을 굉장히 앞으로 뺀 상태에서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 보면 뭐 고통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고 뭐 제대로 힘을 밟아, 그러니까 힘을 제대로 낼 수 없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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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가장 첫 번째 목표는 그 피팅을 하는 첫 번째 이유는 부상 감소, 부상이 일어나지 않게끔 그 다리라든지 다른 신체 부위에 무리가 가지 않게끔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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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힘을 전달할 때 가장 효율적으로 올바른 자세에서 페달링을 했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힘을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좀 더 잘 타기 위해서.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피팅은 자전거 잘 타는 사람들도 있고 좀 처음 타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그럼 그 수준에 따라서 다 피팅 방식이 틀리게 되나요?
네, 네, 그렇죠. 일단은 본인의 뭐 유연성이라든지 아니면 근력에 따라서 이제 피팅의 정도가 바뀔 수가 있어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스템을 뭐 90mm를 써야 되는데 뭐 같은 키에 뭐 거의 비슷한 신체 조건을 가진 사람이라도 유연성이 더 좋다면 뭐 100에서 110을 쓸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 사람마다 다른, 그리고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성향에, 라이딩 성향에 따라서 똑같은 사람이라도 다른 피팅 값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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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이제 취재 다니면서 엘리트 선수들을 좀 만나다 보면은 항상 하시는 말씀들이, 아니, 동호인들이 너무 선수 핏을 따라간다, 자전거를.
네, 네,
그러니까 핸들을 되게 낮게 타고 안장을 눕히고 이게 팍 숙여서 이렇게 타는 레이싱 핏으로 너무 타는 게 아니냐라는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대부분의 엘리트 선수들은 뭐 저희가 보여지는 모습은 이제 멋진 대회장에서 혹은 어떤 훈련장에서 사이클만 타는 모습을 보시는데 그분들은 이제 어려서부터 뭐 빠르면 중학생, 뭐 늦으면 고등학생 혹은 뭐 20대 초반에서부터 계속적으로 유연성 훈련 및 근력 훈련을 따로 하시는 분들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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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반인들에 비해서, 일반 동호인들에 비해서 훨씬 더 큰 이제 소위 말하는 낙차라든지 아니면은 뭐 더 긴 스템, 더 높은 안장까지는 아니고 더 긴 스템 정도까지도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제가 이 선수들 멋있어 보여가지고 제가 이번에 자전거를 바꾸면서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스템을 좀 길게 꼽아봤거든요.
네. 아, 네.
예. 그 이제 피팅 받으면서 제일 걱정되는 게 뭐냐면은, 아, 이거 스템을 바꿔야 된다.
네.
이러면은 제가 이거 돈 주고, 비싼 돈 주고 샀는데 또 사야 되나.
네.
이런 고민이 지금 생기고요.
아, 네.
예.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뭐냐면은 제가 이 페달링을 하다 보면은 이제 왼쪽 다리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요.
<laughs> 네.
오른쪽 다리만 가끔가다 이제 무릎이 좀 아파요. 또는 이제 아주 장거리를 타게 되면은 좀 많이 아프다든지.
네.
그거는 왜 그런 걸까요?
일단은 뭐 어떤 사람이든 저는 이런 질문을 자주 들어요. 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디 부위에 통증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네네. 아, 네네. 네.
뭐 근데 바디지오메트리 핏, 스페셜라이즈드의 바디지오메트리 핏 같은 경우에는 그 자전거 위에 올라가 가지고 피팅을 하는 과정 전에 그 사람의 몸을 진단하는 과정이 있어요.
네. 네. 아하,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그 사람의 몸을 진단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자전거 위에 올라왔을 때 뭐 무릎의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보고 분석해서 그 사람의 문제점이 어떤 건지 찾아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허리가 아프다, 뭐 팔목이 아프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그렇군요. 네.
그거는 자전거 위에 올라서서 봤을 때 이제 알게 되겠죠.
아, 그렇군요. 하여튼 그럼 오늘 이게 피팅을 한번 받는다 그래서 이게 완전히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뭐 또 몸이 좀 유연해질 수도 있고 또 더 잘 타지게 될 수도 있고 하는 또 변경이 되게 돼야지 되나요?
네. 네. 일단은 처음 피팅을 받으시고 한 번에서 많게는 두 번까지 이제 수정을 거치시는 게 좋아요.
네. 아, 네, 예.
뭐든지 한 번에 맞춘다기보다는 일단은 트레이너 위에서 자전거를 타는 거기 때문에 밖에서도 한번 좀 타보시고, 네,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타보시고 저한테 피드백을 주시면은 이제 저랑 같이 또 얘기를 해서 수정을 조금 할 것은 하고 뭐 그대로 가도 된다면 가도 되는 거고요.
아, 네네. 아, 실제로 한번 타보고, 예. 아, 네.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만약에 유연성이 뭐 소위 말해서 그냥 안 좋다고 치죠.
네. 네네.
네, 그랬을 때 피팅을 받으셨어요. 그 상태에서.
네.
그리고 나서 1년 뒤에 1년 동안 유연성이라든지 약간 요가라든지 스트레칭 훈련을 열심히 하셨다면은 그 뒤에는 1년 정도가 지난 후에는 다시 한번 피팅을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네네. 네. 아, 아, 그렇군요.
사람의 몸은 계속 변하고 그렇기 때문에 피팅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뭐 주기적으로 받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아, 오늘 제가 받는 이 스페셜라이즈드 바디 지오메트리 핏이 그 스페셜라이즈드 컨셉 스토어 가면은 똑같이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일단은 컨셉 스토어라기보다는 이제 스페셜라이즈드 바디지오메트리 핏 클래스를 수강하신 이제 대리점 저희 사장님들에 한해서 피팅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네, 아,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뭐 만약에 바디지오메트리 핏을 받기를 원하신다면은 스페셜라이즈드 스토어에 전화를 하셔서 바디지오메트리 핏이 가능한지 안 한지 가능 여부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가능하다면 뭐 scheduling을 하셔서 이제 예약을 하시고 피팅을 받으러 가시면 됩니다.
아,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그냥 피팅은 샵에서 다 하시는데, 이제 바디 지오메트리 핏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스페셜라이즈드에서 나온 이제 바디지오메트리 핏, 스페셜라이즈드의 이제 서비스자 제품으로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네. 아, 바디 지오메트리 핏이라는 게 스페셜라이즈드 하면 상품으로 이제 판매가 되는 그런 거군요.
네, 핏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오늘 좀 기대 좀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럼 피팅 한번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네.